<clears throat> 자, 지금 뭐가 문제냐면 이 article 디티오에서도 똑같이 호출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얘를 지금 이미지 리스트를
거기다 그
<clears throat> 어, 호출 안 하게 바꿔줘야 되는데,
음.
자, 얘를 어떻게 하냐? <clears throat> 음, 얘를 이미지 디티오로 한번 wrapping을 해야 되나? 여기를 이미지 디티오로
어, 컨텐츠
article의 get image list. 자, 얘를 이미지 디티오, article image 디티오도 하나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해야겠네요.
음.
음, 이상하게 만들었는데? article 디티오 디티오에서 지금 이미지를 받아다가 그냥 저장했죠. 이렇게 만들면 안 되죠. 이상하게 만들었네요.
어,
얘를 article 디티오에서 쓸 걸 article image 디티오로 변환해 줄게요. 한번. 지금 이런 건 없죠? <laughs> article image 디티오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패키지를 article image DTO <clears throat> 만들고 얘를 그대로 복사해서 좀 쓸게요. article을 복사해서 쓰겠습니다. article image에 있는 것들 가져와서 article 디티오에 일단 넣어줄게요. <coughs> Getter setter만 넣고 setter 두 개 넣어주고 <clears throat> 얘는 article이 아니라 이제 article 아이디를 하나 받아줄게요.
다들 풀
<clears throat> 아, 사실 이건 필요 없죠. 이제 article 정보는 필요 없죠. <clears throat> 아이디랑 이미지 URL 정도만 받아주겠습니다. 네, 필요 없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러면 이제 article 이 가지고 있는 리스트를 변환해 줄게요. <clears throat> get image list를 받아와서 <clears throat> 얘가 이제 리스트에 article image DTO 타입의 리스트겠죠?
<clears throat> 이거를 만들어 줄 건데 얘를 어떻게 할 거냐면 map 함수를 써서 각각의 이제 article 이미지들이 있죠. 여기에 얘를 전부 다 이 디티오로 변환해 줄게요. Article 이미 잠깐만, article image DTO 타입으로 변환을 해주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거 좀 어려우니까 제가 한 번에 끝나고 쭉 설명해 드릴게요. 걱정하실 거 없습니다. New article DTO image 리 만들게요.
뭐 어떤
<coughs> 그리고 얘도 생성자를 하나 만들까요? Article image를 하나 받는 생성자를 만들겠습니다. this 점 아이디는 article image 점 get id, this 점 image 유알엘은 article image 점 get 유알엘로 만들어주고 <clears throat> 여기다가 이제 article을 집어 넣어줄게요. Article image를 <clears throat> return을 찍어주면 되겠죠. 자, 그러고 <clears throat> 이제 뭐가 이거에 뭐야 <clears throat> 이미지 리스트는 this image list는 이 article image DTO list가 되면 되겠죠. <clears throat> 이러고 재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이거 작성되고 설명을 쭉 한번 해드릴게요. 자, 이제 불러오면 <clears throat> 저희가 원하는 대로 딱 나오죠. <clears throat> 자, 제가 좀 돋보기가 있나? 돋보기 <clears throat> 보시면 <clears throat> 원래 정보에 이제 글 작성 테스트, 타이틀, body, create date 이런 것들이 들어있고 <clears throat> 이제 이 글에 종속되어 있는 이 이미지들 있죠? 이미지들이 전부 배열로 싹 이미지 리스트가 나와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 각각의 이미지들의 아이디와 이미지들의 유알엘이 전부 적혀 있죠. 근데 이게 한 번에 좀 이해하기 어려우니까 제가 이제 <clears throat> 한번 요약을 싹 하는 걸 한번 찍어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GitHub에 좀 올려놓을게요. Git add 게시물 네, 여기까지 적어 놓겠습니다.